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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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 예. 저 핵 아니에요. 저 핵 아니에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저 핵 아니에요. 저 핵 아니에요. 알겠죠? 예우어디님? 예우어니? 알겠죠? 네. 저 핵 아니에요. 저 핵 아니에요. 알겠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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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저 핵 아니에요. 어, 어, 어. 저 핵 아니에요. 어, 어, 어. 저 핵 아니에요. 저 핵 아니에요. 저 핵 아니에요. 오씨. 저 핵 아니에요. 어? 저 핵 아니에요. 저 핵 아니에요. 저 핵 아니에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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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저 핵 아니에요. 핵 아니에요. 어, 저 핵 아니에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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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핵 아니에요. 저 이거 순수 제 에임이에요. 저 핵 아니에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어, 야. 뭘 봐. 어? 저 핵 아니에요. 저 핵 아니에요. 저 핵 아니에요. 알겠죠? 들리죠? 예? 말해봐요. 오케이. 오케이. 오해하지 마세요. 잘해도 핵 아니에요. 어, 쉣. 어우, 야. 리퍼 궁 쓸 것 같은데. 헤헤헤, 멍청이. 알겠죠? 저 핵 아니에요. 신고하지 마세요. 저 핵 아니거든요. 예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요. 어우야. 어우야. 어. 어.